자, 에프엑스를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얘고 x 더하기 일로 나누니까 나머지가 마이너스 삼이래. 그럴 때 xfx 더하기 이엑스제곱 플러스 x를 x세제곱 더하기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래요. 얘를 푸는 풀이는 우리가 나는 오메가를 안다는 전제하에서 푸는 게 훨씬 더 나아. 이미 아마 이거 풀 때쯤 되면은 허수를 배웠을 거니까. 자, 얘를 잘 보시면 x 플러스 일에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이 되는데 요게 여기 있잖아요. 그래서요, 일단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오메가라는 놈이 허수래요. 그러면 a 더하기 b 오메가가 영 되네. 근데 a와 b는 뭐다? 실수예요. 이렇게 되면 필요 충분으로 a는 영, b는 영이야. 오메가 허수라는 게 핵심이에요. 여기 i는 여기밖에 안 나오면은 에이비가 실수란 조건이면 계수가 영이다. 얘를 증명하는 건 이 방향은 당연하고 이 방향은 어떻게 돼? 귀류법으로 오메가가 i일 때 증명하는 거와 똑같으니까 우리는 얘를 상식으로 알고 있자고. 여기에 오메가 속에 i가 있고 여기는 i가 안 나오면 실수란 조건이면 영이다. 우리는 나머지 할 때는 계수가 다 실수일 때까지 하는 거잖아요. 음. 자, 그래서 어떻게 해? 엑스에프엑스 더하기 이엑스제곱 플러스 x를 x세제곱이니까 x 플러스 일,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잖아. 몫은 큐엑스고 나머지는 이 차 이하죠. 그래서 에이엑스 제곱 bx 플러스 c라 하자. 그리고 중요한 것은 여기서 에이비씨는 뭐예요? 실수란 조건이 중요하다고. 그러면 small 에이비씨는 구할 수 있다고. 어떻게 구해? 일단 주어진 거에다가 뭐를 넣으면 요거의 근을 오메가로 하면은 여기가 뭐야? F 오메가가 뭐다? 이 오메가 더하기 사라는 거와 여기서 F의 마이너스 일이 얼마? 마이너스 삼이라는 이 두 가지를 이용하여 풀면은 돼요. 두 가지와 얘를 이용하여. 자, 그래서 주어진 거에다 일단 마이너스를 한번 넣어볼까? 그래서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, 이 빼기 일은 마이너스 일 넣으면 사라지고 마이너스 일 넣으면은 A 마이너스 B 더하기 C예요. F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삼이래. 그러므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삼, 오, 사예요. 사. 자, 그 다음 오메가를 넣어봐. 그러면 오메가의 F 오메가 더하기 이 오메가 제곱 플러스 오메가는 오메가 넣으면 영이에요. A 오메가 제곱 더하기 B 오메가 더하기 C예요. 이 상태에서 F 오메가가 이 오메가 더하기 사니까 대입하면 오메가 이 오메가 더하기 사 더하기 이 오메가 제곱 더하기 오메가는 이거. 여기서 이 오메가 제곱 이 오메가 제곱이니까 사 오메가의 제곱 더하기 사잖아요. 사 오메가 사니까 삼 오메가는 A 오메가 제곱 더하기 B 오메가 더하기 C예요. 이 상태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아는 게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더하기 일이 영이란 걸 알잖아. 자, 그래서 여기에 오메가 제곱 대신 넣을까요? 오메가 빼기 일을 넣으면 여기가 사에 오메가 빼기 일 더하기 삼 오메가예요. 그럼 얘는 칠 오메가 빼기 사고 는 여기에는 A에 오메가 빼기 일 더하기 B 오메가 더하기 C니까 자, 연립을 해야 된다고. 자, 하면 얘는 A 더하기 B 오메가 빼기 A 더하기 C예요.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A 더하기 B는 칠, A 빼기 C는 사 이렇게 돼요. 그럼 여기서 A, B, C를 구해야 되니까 어떻게 구하냐? 공통인 게 A잖아. 그럼 여기서 B는 칠 빼기 A, C는 A 빼기 사. 얘를 여기 집어넣자. 집어넣으면 A 빼기 칠 빼기 A 더하기 A 빼기 사는 사예요. 그럼 얼마냐? 플러스니까 삼 에이 마이너스 십오, 십오나? 됐지? 마이너스 칠, 십오죠. A는 오네요. 그래서 A는 오, B는 A가 오니까 이, C는 A가 오니까 마이너스 일. 그래서 나머지는 하, 뭐죠? 그 나머지는 여기 있으니까요. 얼마? 이 엑스 제곱 빼 오 엑스 제곱이지. 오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엑스 빼기 일. 얘가 답이다. 자, 어떻게 풀었는지 그냥 한번 확인하세요.
여기가 허근을 갖는 경우에는 얘를 이용해서 푸는 게 제일 깔끔해. 그리고 오메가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등등을 쓰는 거잖아요. 세제곱까지 가진 않았지. 그냥 이 차로 있는 거 일 차로 나누어서 일 차로 표현한 후에 계수가 실수란 조건이면 같다를 써서 푸는 게 훨씬 더 나았습니다. 음, 오케이. 다르게 수업을 좀 동영상 찍다가 페이스북에 와서 한번 풀어봤습니다.